자, 안녕하십니까. 꿀벌은 내 친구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충남 홍성에서 한흥동 선생께서 벌을 한 30통 정도 분양을 하신다고 하시는데, 자, 뭐 한 4매벌, 5매벌 수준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지금 뭐 화면에 나오고 있지만, 자, 이분께서 그 양봉을 하신 지는 한 30년 정도 되셨고요. 연세가 이제 80이 넘으셔가지고 이제 그 양봉을 접는다 그럽니다. 자, 어떻게 보면 뭐 우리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갖고 기분이 상당히 좋죠. 자, 착봉 상태는 뭐 지금 이렇게 보다시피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진드기 약제 처리나 그 다음에 월동 사양 이런 것은 다 마무리가 되었다고 선생께서 말씀을 하셨고요. 자, 아무튼 뭐 이제 요 정도 벌만 돼도 뭐 그 월동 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 내년에 벌 키우는데도 뭐 크게 지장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나도 벌을 좀 분양을 하고 싶다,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가 조그맣게 나가죠. 예, 골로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꿀벌은 내 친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